금요일입니다. 퇴근까지는 3시간 남았습니다. 오늘이 추석인데 여긴 추석이 아니죠. 그래도 나름 좀 추석을 의미 있게 보내고 싶어서 오늘 한인마트에 갑니다. 2달 만에 처음으로 한인마트를 가는데 웬만한 건 다 있다고 하네요. 김치랑 김이랑 만두, 부침가루, 그리고 라면, 좀 온갖 거를 다 사갈까 합니다. 여기서 한인마트까지는 차로 한 2, 30분 걸린대요. 근데 다행히도 이제 오늘 다른 박사님께서 H마트를 간다고 하셔가지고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.
What day of the week it is. The weekend is
진짜 다양하네요. 그런데도 벌써 꽉 찬 느낌이네.
들고 다니지 말라 그랬어.
총 30분 걸려서 마트 도착했습니다. 오. 헐. 와, 익숙한 게 너무 눈에 잘 보이네. 6개 23불? 미쳤다. 찾았다, 쌈당. <laughs> 진짜 억제하고 억제해서 샀습니다. 생각보다 얼마 안 썼네. 지금 저녁 시간인데 저는 최근에 여기 온 지 얼마 안 된 박사님분들이랑 파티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. 그 한 박사님께서 사시는 건물에 옥상에 올라가면 바베큐 파티를 할 수 있는 장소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 가서 이제 술이랑 고기랑 먹을까 합니다. 와, 완전 제대로 하셨네. 와, 미친.
이제 20대 때 술 먹으면서 막 얘기할 때는 진짜 별 얘기 안 했는데.
저는 지금 러닝하러 학교로 가고 있습니다. 제가 다음 주에 10km 마라톤을 나가요. 나갈 생각이 없었다가 박사님이 꼬드김에 넘어가서 어떨결에 신청을 했습니다.
여기 와서 그냥 러닝 같은 거 좀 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은 했어도 마라톤 나갈 거라는 생각은 안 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마라톤 가기 전에 그래도 어느 정도 연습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 처음으로 박사님들이랑 러닝을 하러 갑니다. 그냥 집에서 유튜브 보면서 쉬고 싶다. 학교 앞에 다 왔습니다. 지금 다른 박사님들께서 아직 안 오셔가지고 여기 앉아서 기다리고 있는데 밤에 여기 오는 건 처음이네요. 3km를 뛰었는데 반은 뛰고 반은 걸었습니다. 거의 한 1년 만에 뛰는 거니까 죽을 맛이에요. 그리고 오늘 같이 뛴 박사님들, 와, 진짜 다 잘 뛰세요. 나 빼고 다 끊임없이 뛰었어. 10km 마라톤 고민 좀 해봐야겠어요. 이제 마라톤도 일주일이 안 남았습니다. 연습을 한 번밖에 못해서 이번 주 한 2, 3일 정도를 더 뛰어봐야겠어요. 날씨는 진짜 좋네. 아, 거의 한 4km는 뛰었네요. 그래도 오늘은 포기하지 않고 뛰었네요. 4km를 35분 만에 뛰면 10km는 한 1시간 반 걸리겠어요. 오늘이 화요일인데 내일 수요일이랑 목요일 그리고 금요일은 간단하게 해서 일단 다 뛰어봐야겠습니다. 오늘은 7km 뛰었습니다. 아, 죽을 것 같아 진짜. 다리 터지는 것 같아요. 와, 너무 힘들어요. 더 뛸 수가 없어 이제. 어제 시카고에서 다른 연구원님께서 제 거를 같이 받아보셨어요. 이 구성이 되게 좋은 게 이렇게 가방도 주고 이 옷도 하나 주고 그 다음에 이제 번호판을 줍니다. 근데 보니까 이 번호판 뒤에 이 자석 같은 게 있는데 이게 약간 위치나 그 이동한 거리를 측정할 수가 있대요. 제가 이걸 붙이고 이제 뛰면은 나중에 그 기록을 다 알려준다네요. 밤 11시 됐는데 내일 5시 반까지 데이비스 역에 가서 기차를 타야 합니다. 얼른 자야겠어요. 드디어 드디어 마라톤을 간다. UPN 타러 가고 있습니다. 근데 약간 문제가 되는 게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오고 바람이 많이 불어요. 이대로 마라톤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. 이런 날씨에 마라톤이라고? 여기가 입구입니다. 사람이 좀 있네. 아, 마라톤이다. 우중 마라톤 끝났습니다. 메달 받았어요. <laughs> 아, 너무 힘들었어. 중간에 막 파도가 저를 계속 때려가지고 일단 옷 좀 갈아입고 점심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점심 윙인으로 또 올 줄 몰랐네.
두 개가 다르다고? 뭐가 다르?
마라톤 다 끝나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. 종아리가 터질 것 같네요. 오늘 10 km 마라톤을 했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잘 뛰지는 못하고 중간에 많이 걷기도 했는데요. 그래도 보람은 있습니다. 한 1시간 20분 걸려서 <laughs> 10 km 완주했는데 인생 첫 마라톤이고 그것도 비가 엄청 오는 와중에 10 km를 뛰었습니다. 제대로 마라톤 신고식을 한 느낌이에요. 얼른 집에 가서 샤워하고 쉬고 싶어요. 야, 오늘 날씨 진짜 좋네요. 아침에 가볍게 회복 러닝하고 박사님께서 필즈 커피라고 되게 커피 맛있는 데가 있다고 하셔서 거기를 가려고 합니다. 어? 오, 여기가 필즈구만.
What can I get for you?
Can I have a Jacob's Wonder Bar?
Yeah, what size?
Medium, please.
Would you like it hot or iced?
Iced. 필즈 커피 샀습니다. 맛은 괜찮은데? 근데 이거 하나가 5.8달러가 나왔습니다. 제이콥스 원더바라는 걸 샀는데 뭐 거기서 제일 좀 인기가 많다고 하네요. 아니, 오늘 아침에 회복 러닝을 좀 했는데 전보단 살짝 체력이 좋아졌어요. 원래는 1km만 뛰어도 헥헥거리고 다시 걸었는데 그래도 오늘은 2.5km까지는 그냥 뛰었어요. 이대로 조금 더 연습해가지고 다음에는 10km가 아니라 5km로 나가야겠습니다. 사실 10 km 너무 힘들었어요. 이제 집에 가서 편집도 좀 하고 유튜브도 좀 보고 쉬어야겠습니다.